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미팅 전에 잠깐 여기 왔는데요. 여기는 선릉 근처에 있는 빌딩 중간에 있는 정원입니다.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휴식도 취하고 안전하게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점심때인데 정원에서 잠깐 저도 쉬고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데서 좀 휴식도 취하고 식사하고 난 다음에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된 것 같아서 참 좋고 저도 여기 미팅 올 때 한번 또 이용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세 개 날리고 또 세 개. 택시 그거 다 나한테 몰아줘서 내가 하고
숲이 많죠?
그 도적으로 이거
여기는 벤치입니다. 벤치.
그 도적은 거기 그 물건을 아예 거기서 나오지도 않았거든.
앉아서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여기는 이제 바깥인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또, 오, 보이나요? 아파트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저도 오늘 미팅 전에 이렇게 좀 잠깐 쉬고 있는데 여기 와서니까 또 마음이 좀 편안하네요. 자, 그러면 이제 미팅 장소 있는 데로 이제 다시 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선릉역 근처에 있는 한신타워라는 이제 빌딩 가운데쯤에 있는 6층에 있는 정원입니다. 정원이 너무 예쁘고 좋네요. 사람들이 저쪽에서는 이제 커피나 또 잠깐 담소를 나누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소나무도 있고, 네. 자, 다시 미팅 장소로 가면요. 나중에 여기 선릉역 오시면 여기 잠깐 들르셔가지고 커피 한잔 하는 여유를 찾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미팅 장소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두희TV의 윤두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